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 일부터 십이월 십구 일까지 운영되는 코로나십구 피해 소상공인 분할상환 특례 지원은 소상공인 정책자금 대출을 이용한 사람 중 코로나십구 여파로 경영이 어려웠던 이들에게 상환기간 최대 칠 년 연장과 금리 일 퍼센트포인트 감면 혜택을 제공합니다. 예를 들어 기존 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였다면 이 점 오 퍼센트로 상환기간이 삼 년이 남았던 사람은 최대 십 년까지도 늘릴 수 있습니다. 다중채무자, 중저신용자, 매출 감소자 모두 해당 대상이며 복수대출 통합을 하여 관리가 가능합니다. 신청은 온라인 또는 지역센터 방문으로 가능하며 평균 일 개월 내 심사 및 약정 절차가 진행됩니다. 특히 상환 연장뿐 아니라 경영안정 컨설팅, 폐업 컨설팅도 함께 지원되며 재기와 재창업을 위한 준비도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자세한 문의가 필요하신 분들은 중소기업 통합 콜센터 또는 통-, 소상공인 통합 콜센터로 연락하시면 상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.
네, 그동안 이